혹시 이번 달에 가족이 늘어날 수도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임신, 결혼, 입양 혹은 뜻밖의 가족 인연까지. 6월 가족이 생길 확률 높은 띠부터 12띠 전체 운세까지 함께 볼게요. 돼지띠. 가족운 최고조, 결혼 임신 운이 강함. 감정 표현이 많아지는 달, 사랑이 결실을 맺을 확률 높음. 토끼띠. 가정운 안정 출산운, 가족 간 화합운 상승. 입양 또는 반려동물 관련 기회도 많음. 소띠. 현실적인 변화 책임감 결혼 또는 양육운. 인연이 갑자기 가족으로 발전할 수 있음. 쥐띠. 조심스럽게 새로운 인연이 스며들. 결혼보다 연애운 쪽에 더 가까움. 호랑이띠. 가족보다는 친구 지인 관계 확장. 가족운은 낮지만 인연은 깊어질 수 있음. 용띠. 가족보다는 일사업에 집중되는 시기. 다만 뜻밖의 동거 인연 가능성 있음. 뱀띠. 집안 문제로 고민할 수 있음. 가족운은 중간. 가족과의 재정비 시간. 말띠. 새로운 인연이 생기기 쉬운 운. 가족으로 발전 가능성은 낮지만 연결의 시작 가능. 양띠. 가족과의 거리감 해소. 오래된 가족 인연이 재결합되거나 소식 올 수 있음. 원숭이띠. 변화보다는 유지. 가족 관련 소식은 소폭. 관계 유지에 집중해야. 닭띠. 부부가족 관계에서 갈등 조심. 새로운 가족 생기는 운보단 기존 관계 관리 중요. 개띠. 가족 같은 사람과의 인연이 생김. 연인 가족으로 발전 가능. 이번 달 당신에게 가족이라는 기적이 찾아올지도 몰라요. 댓글에 본인 띠를 남겨주세요. 개별 운세도 알려드릴게요. 짧은 요약은 쇼츠에서, 더 많은 운세는 구독으로 만나보세요.